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연인으로도 살기 좋은 곳입니다. 경북 안동시에 있는 좋은 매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계곡도 품고 또 정겨움이 묻어나는 곳입니다. 전 사백 평에 몽땅 사천이백만 원에 매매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먼저 위성으로 보시겠습니다. 안동시청하고 본 매물 사이에는 불과, 불과 키로수가 십 킬로미터 미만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기 위해서는 중형 저수지입니다. 장수지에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들어가면은 본 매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계곡천 접합니다. 지금 보시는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필지 하나 하나마다 사백 평입니다. 예, 두 필지 다 하셔도 되고 조금 부담이 가시면 한 필지만 하셔도 됩니다. 시멘트 도로 잘 물었습니다. 옆에 계곡도 잘 물었습니다. 또 이미 들어와 있는 분도 어, 농막 지나놓고 생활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계곡천도 잠시 후면 보시겠지만은 제법 큽니다. 또 여기는 예, 건축을 할 시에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본토지에는 정자, 정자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정자입니다. 네, 계곡 참 크죠? 제법 큽니다. 지금은 예, 물이 약간 탁해 보이나 예, 뭐 날씨 관계로 그런 것 같습니다. 우선 구글 어스에서 제공하는 예, 쓰리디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좌우에는 예, 싱그러운 또 큰 천, 산, 임야 다 있습니다. 네, 지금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시멘트 도로 잘 물었죠. 저 밑에 보이는 곳, 저것이 약간 작은 치갈못, 치갈못이라 하는 조그만한 저수지입니다. 여기서 들어오면은 바로 앞에 보입니다. 길은 두 갈래입니다. 우로 가도 되고 밑으로 가도 됩니다. 근데 계곡을 따라서 밑으로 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위성으로, 위성으로 다시 한번 보셨자면은 다시 또 로드뷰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저 부분은 주택이 있는 부분, 저 부분은 미리 들어와 있는 앞에서 미리 와서 생활하시는 분입니다. 저 하우스 농사진 부분 보이죠? 그리고 좌측에, 좌측에 녹색 땅, 예, 녹색으로 표시된 저 부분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한 필지가 사백 평, 또 한 필지가 사백 평, 예, 한 필지만 하셔도 됩니다. 예, 사백, 예, 사백 평이 예, 사천이백만 원, 만약에 두 개, 두 개를 다 하신다면은 팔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예, 싱그러운 초록색 임야 사이에 있는 잘생긴 토지입니다. 장수 저수지에서 상무소무 경로당 약 한 십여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거기서 어, 본 땅까지는 약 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고즈넉한 음, 아홉 산골 삼백오십 미터에서부터 흘러내리는 예, 물줄기, 이곳에 닿으면은 작은 계곡천을 만듭니다. 예, 물이 풍부하다는 뜻이죠. 그 물을 치갈못과 장수지, 즉 큰 저수지가 담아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위성 사진입니다. 네, 전 사백 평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이곳에 터전을 잡고 자연인으로 살아가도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선비의 고장 안동시 남선면 회하리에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전관리지역 건축할 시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예, 위성으로 다시 한번 보시자면은 예, 땅도 아주 잘 생겼습니다. 맑고 청정한 지역입니다. 전기 바로 옆에 들어와 있습니다. 물도 아주 풍부합니다. 귀농 귀촌에 예, 또 자연인으로 살아가고 싶으신 분, 혼자가 외롭다면은 두 분이 함께 어울려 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 잘 접혀 있죠. 군에서 아마도 계산한 것 같습니다. 밑에 장수지, 장수저수지 엄청 크죠, 규모가. 이런 곳에서 어, 뭐 낚시를 하신다면 뭐 붕어와 월척을 낚는 예, 막 짜릿한 손맛도 느껴보실 수가 있다라고 보십니다. 자연인으로 살아가기 좋은 곳입니다. 지적도를 한번 더 보면은 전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안동시에서도 그리 멀지 않습니다. 서안동 아이씨, 남안동 아이씨, 북의성 아이씨 어느 곳에서도 이곳까지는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펼쳐진 산들이 온화한 느낌을 주죠. 예, 이런 곳에서는 공기도 바삭바삭하리라 봅니다. 예, 보존관리지역 전, 전 사백 평, 예, 몽땅 사천이백만 원에 급 매매합니다. 이런 물건 놓치지 마시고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